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예배를 섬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배를 섬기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 건축할 때에 성전에서 일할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예배 위원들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예배에 대한 교훈이 있는데 아, 세 가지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다윗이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 볼 때에 아, 다윗은 예배를 위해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예배를 위해서. 아, 자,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삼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시작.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다윗이 뭐가 많았다고요? 나이가 많았다고요. 나이가. 나이가 많았는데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예배 세우고 있어요. 그죠? 나이가 많아서 예배 세우고 있어요. 야, 대단한 겁니다. 아, 그러니까 다윗은 예, 나이를 떠나서 예배를 위한 인생을 살았음이 여기서 증명되고 있는 거예요. 항상 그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감정에 따라 예배한 사람이 아니에요. 상황에 따라 예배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예배했어요. 낙심이 될 때가 정말 많았거든요. 고난의 아이콘이잖아요, 다윗이. 고난 가운데도 예배했고 나이가 들어서도 예배했어요. 여러분, 직분은 은퇴가 있어도 섬김은 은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에는 은퇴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잘 될 수 있는 핑계 중에 하나가 나이예요. 그래서 내 나이에 하리, 그거 내가 하리. 예전에 개그 유행어 중에 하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 그럼 내가 하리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예배 세우는 데 있어서는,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세우는 데 있어서는 빈부귀천이나 남녀노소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예배를 받으시려고 해요. 누구든지 예배를 받으려고 한다고요. 아, 젊은이의 예배만 받아야겠다가 아니라 누구든지 나의 불문이에요. 하나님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불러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예배 세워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예배 세워야 돼요. 끝까지 예배 세우고, 지금 여기 다윗은 솔로몬에게 왕으로 삼고 예배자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배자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끝까지 갑시다. 끝까지 예배 세우고요. 우리의 뭐 자녀들이 안 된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다윗같이 늙어서까지 예배 세우는데 주목했던 거죠. 우리 끝까지 가야 돼요. 사단은 끝까지 허물어뜨리려고 합니다. 예배를. 끝까지 인생 허물어뜨리려고 하는데 우리는 끝까지 예배 세우겠노라.
어떻게 해서 허물어진 곳에 다시 한번 또다시 바르고 다시 벽돌을 쌓고 해서 또 세우겠노라. 이런 마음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자로서 거듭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죽고 난 뒤에도 그분은 예배자였노라 이렇게 얘기를 들을 만큼 예배를 세우는 데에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기도합니다. 여러분 인생 사는 거 다 예배를 위해서 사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것도 예배, 아니 삶 속에서 예배에 포커스를 맞춰야 이 자리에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에 좀 포커스를 맞췄으면 좋겠다는 게 첫 번째입니다. 아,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우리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사장의 사명. 오늘 이제 레위인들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오는데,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일을 합니다. 성전에서 일을 하고 또 관리와 재판관으로 문지기로 성가대로 막 일을 다 하는데, 지금 이 얘기 가운데에 특별히 어디에 좀 집중을 하고 있냐면 이 십이 절부터 보니까 그핫 자손 아므람의 아들들에 대해서 좀 집중을 좀 해요. 자, 십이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사람이라. 아므람의 아들들은 아론과 모세이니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하여 영원토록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고 섬기며 영원토록 그 이름으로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자, 계보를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여러분, 레위 지파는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이죠. 레위 지파. 레위는 누굽니까? 레위? 레위는 누구의 아들이에요? 야곱의 아들이죠. 레, 야곱의 아들입니다. 그 레위가 아들들을 낳았어요. 그 세 아들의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누구누구입니까? 여기 나와요. 그죠? 처음에 칠 절에 보면 게르손 나오죠. 게르손. 둘째는 그핫, 셋째가 므라리, 이렇게 세 아들들이 있어요. 그 세 아들들을 통해서 성전에 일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나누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반차로 이렇게 나누어서 일을 하는데 그 중에 십이 절에 보니까 누구 얘기하고 있어요? 그핫. 그핫의 아들들 가운데 첫째가 누구예요? 아므람이죠. 아므람. 아므람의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아므람. 아므람의 아들들 가운데 누가 있어요, 지금? 아론과 모세가 있죠. 여러분, 아론은 뭐가 됩니까, 나중에? 제사장, 그죠? 대제사장이 되죠. 그래서 지금 이, 이 아므람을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 나왔으니까요? 제사장이 나왔으니까. 여기 보니까 제사장이 어떤 사람인지 여기 나오는 거예요. 자, 십삼 절 하반절 다시 봅시다. 아론은 그 자손들과 함께 구별되어 몸을 성결하게 영원토록 어떻게 거룩하게 한 자가 돼요? 심히 거룩한 게. 다른 사람보다 아주 심히 거룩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심히 거룩하다. 자, 제사장의 사명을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는데 제사장으로서 해야 될 역할 중에 하나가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여러분, 우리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까? 아닙니까? 해야 되죠. 우리를 뭐라고 부르셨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부르셨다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뭘 요구하시냐면요, 거룩을 요구하셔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함. 근데 여러분 이 거룩을 착각하지 마시기 바래요. 거룩하라고 했더니 거룩을 착각을 해서 거룩한 척을 하려고 해요. 여러분 하나님 거룩한 척하는 거 좋아해 하셨나요? 안 좋아하셨어요. 바리새인들이요, 자기들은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자기는 말씀을 맡은 자로서 자기는 종교인으로서 그렇게 살아보려고 거룩한 척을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거룩한 척하는 거 싫어합니다. 하나님 사람을 다 알고 계세요. 우리가 부족한 거 알, 알아요. 하나님 뭐 하기 원하시냐면요, 내가 거룩하게 되길 원하세요. 그것을 다른 말로 성화라고 부릅니다. 자, 따라합시다. 성화. 성화. 거룩할 성자죠. 되어가는 겁니다. 거룩하게 되어가는 걸 성화라고 하죠. 여러분과 제가 거룩하게 되어가야 돼요. 여러분 거룩한 척하는 것과 성화되는 것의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거룩한 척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남이 거룩해지길 원해요. 남이요. 이해하시겠어요? 자기는 거룩한 척을 해놓았기 때문에 자기는 거룩한 줄 알아요. 이 사람이 뇌가 되게 멍청하다고 했죠. 사람이 막 포장을 하고 나면 자기가 거룩하게 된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서 뭘 하기 시작하냐면 남을 정죄하기 시작해요. 남을 바라봐요. 아, 저 사람 왜 저럴까? 계속 남을 바라봐요. 그게 포장한 사람의 특징이거든요. 근데 성화의 과정, 내가 거룩해지길 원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큐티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보는 것은 내가 거룩해지기 위해서. 지난번에 우리 연희 선생님 일 차 회심부터 시작해서 뭐 사 차 계속 나가셨던데, 여러분 우리 모두가 그렇게 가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얼만큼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고 내가 계속해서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남편 앞에서, 자녀 앞에서, 직장에서 내가 잘못한 게 있구나. 그래서 회심이 계속 일어나서 내 성품이 깎여져 가고 성화되어 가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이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심히 거룩한 자 됩시다. 심히. 그냥 거룩한, 그래 이 정도면 됐어. 그래 이 정도면 난 거룩해졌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 계속해서 심히 거룩한 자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기도합니다. 그럴 때에 여러분 우리의 거룩이 영향력이 미쳐서 그 영혼도 깨끗해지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 깨끗함을 요구할 게 아니라 우리가 깨끗해지는, 우리가 거룩해지는 역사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사장의 이 거룩에 대한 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뒤에 보면 십삼 절 하반절 다시 보세요. 심히 거룩한 자가 되어 여호와 앞에 분향하며 섬기며 영원토록 그의 이름으로 뭐 하게 하셨다? 축복하게 되었느니라. 야, 여러분 이 제사장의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가 축복권이에요. 여기 옆에 적어놓으세요. 축복권. 이게 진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 대제사장에게는 축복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예요. 권세.
그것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축복관이. 여러분, 하나님은 뭐 하기 원하시냐면요, 축복하기 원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한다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저주하기 원하시는 게 아니라 축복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심지어 누가복음 육 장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원수까지도 축복하라고 해요. 누구까지 축복하라고요? 원수까지, 원수까지. 여러분, 그렇게 해볼까요? 어렵습니다. 그죠? 아멘이 작아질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이해해요. 아까 우리 성 선생님 너무 공감이 되네요. 아, 원수까지도 축복하라고 하세요. 근데 아까 전에 우리 선생님 큐티가 너무나 오늘 말씀과 같이 갔는데 진짜로 내가 이 싫어가지고 막 그 사람에 대해서 험담을 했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뒤통수를 딱 치셔요. 하필 그 사람한테 내가 또 이렇게 <laughs> 은혜를 입게 된단 말이죠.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셔요. 원수까지도 축복하라. 로마서 십이 장에도 나오죠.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고 원수에게 선으로 갚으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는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는 어떻게 해서라도 축복해야 돼요. 우리는 피스메이커입니다. 축복할 때 혹시라도 그 사람의 축복이 마땅하지 않다면 그 축복이 누구한테 온다고 했어요? 나한테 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라도 축복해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말씀드릴게요. 축복을 하기 위해서 뭘 조심해야 될까요? 우리 입술을 조심해야 돼요. 우리 입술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축복권을 내팽개치고 어, 언어를 마구잡이로 쓰는 분들이 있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술을 험담하라고 준 게 아니라 누군가를 깎아내리라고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하라고 주셨는데 우리 입술로, 찬양하는 입술로 저주하며 사용할 때가 있단 말이죠. 너무 그게 쉽게 돼요. 저를 비롯하여서 그게 너무 쉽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 입술을 조심해야 돼요. 야고보서 삼 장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혀는 작은 지체로 돼 온 몸을 더럽히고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사르나니 지옥불을 사르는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혀가요 사람을 지옥으로 떨어뜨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혀가 사람을 실족하게도 할 수 있고 이 혀가 내 몸을 더럽혀서 나를 지옥불로 떨어뜨리게 만들 수 있다는 거야. 그만큼 혀가 무섭습니다. 혀에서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혀를 조심하셔야 돼요. 혀를. 그래서 여러분 말을 정말 함부로 하지 않길 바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자라고 한다면 세상에 나가서도 말을 함부로 하지 마셔요. 어떤 분들이 이래요. 은혜를 많이 받고 기도도 열심히 해놓고 나가서 말을 퉁명스럽게 하거나 말을 누군가를 깎아내리면서 말하면서 다 쏟아내는 사람도 있어요. 쏟아내는 사람. 너무 안타깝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길 바래요. 우리 교회에 은혜 받은 예배자들이 퉁명스러움이 아니라 공손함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가까운 사람들에게. 부부관계 속에서.
웬만하면 저는 추천드리게 경어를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조금 존대하는 말을 사용하여서 어떻게 해서라도 공손하게, 일시적인 거 말고요, 진짜로 공손함을 여러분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신기한 건요, 그렇게 혀에는 힘이 있고 말에는 힘이 있어서 그거를 사용하기 시작하고 순종하면요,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가정 분위기가 부드러워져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목격을 했는데 자녀를 전도하고 싶다고 하는데 자녀 앞에서 그렇게 자녀를 깎아내려요. 험담을 하고 말을 함부로 해요. 그 자녀가 돌아오겠습니까? 안 돌아와요. 절대 안 돌아와요. 그렇게 해서 아까 전에 야고보서 삼 장 육 절에 나오죠. 혀는 작은 지철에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사른다니까요. 내 한마디가 그 사람을 상처를 주어서 절대로 주께 돌아오지 못하고 지옥불에 살아버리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전도하려면 더 조심해야 돼요. 우리 자녀라도 더 조심해야 돼요. 더 공손해져야 되고요. 더 절제할 수 있어야 돼요. 차라리 안 좋은 말이 나오려고 한다면, 거친 말이 나오려고 하면 차라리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입을 조심하여서 이 입에서 예수의 향기가 나와서 그 사람이 감동할 수 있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혀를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말씀드려요. 제사장에는 뭐가 있다고요? 무슨 권이 있다고요? 축복권이 있어요. 우리에겐 열쇠가 있어서요, 저 사람을 살려서 천국으로 가게 할 수도 있고 지옥불에 사르게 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때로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축복권을 사용하지 않아요. 저주를 해버리지. 험담을 해버리지. 넌 왜 그러냐. 그렇게 깎아내려서 계속해서 그 사람의 마음들을 깎아내려서 무너뜨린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정신 차리고 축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입술을 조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기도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시키신 일을 하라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을 시키신 일. 여기 이제 쭉 뒤에 보니까 어, 이십사 절부터 보니까 이제 다윗이 레위 자손들에게 이런 일을 하라 저런 일을 하라 얘기를 하면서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 시작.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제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대요. 왜 그럴까요? 이젠 뭐가 세워졌으니까요? 성전이 세워졌어요. 예전에는 성막이 이 광야 시대에도 계속 옮겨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매, 메고 다녀야 됐어요. 어, 민수기 삼 장에 나오는데 게르손 자손들은 성막의 겉에 있는 장막들을 옮겼고 그핫 자손들은 성소 안에 있는 기구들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므라리 자손들은 뭐였냐면 뼈대, 기둥들을 옮기고 다녔어요. 하여튼 힘들게 다 옮기고 다녔는데 이제 그럴 일이 없어졌어요. 여기가 중요해요.
여러분, 맬 필요가 없게 됐으면 이제 끝난 겁니까? 섬김이? 아니죠. 여러분, 이런 분들이 있어요. 교회에서 섬기다가 그 부서가 없어지거나 이게 이제 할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러면 저는 할 일을 다 했다고 조용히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오늘 이 이십칠 절에 얘기를 해요. 유언을 하셔요. 다윗이. 자, 이십칠 절 시작. 다윗의 유언대로 레위 자손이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되었으니 그 직분은 아론의 자손을 도와 여호와의 성전과 뜰과 골방에서 섬기고 또 모든 성물을 정결하게 하는 일과 곧 하나님의 성전에 섬기는 일과 또 진설병과 고운 가루의 소제물 곧 무교전병이나 과자를 굽는 것이나 반죽하는 것이나 또 모든 저울과 자를 맡고 아침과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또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모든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명령하신 규례에 정한 수요대로 항상 여호와 앞에 드리며. 여기까지만 읽어봅시다. 지금 그 일이 안 해도 될 일들이 생겼지만 그 다음에 새로운 것들을 맡겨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 맡겨주신 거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아, 난 저거 하고 싶었는데 왜 저거 없어졌어요? 이러지 마세요. 또 다른 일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다른 섬김의 것들이 주어지고 혹시라도 나한테 뭐가 주어지지 않더라도 보여요. 내가. 부담이 느껴지고 보입니다. 그거 섬기라는 거예요. 섬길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여러분, 왜 지금 이 다윗이 레위 자손들을 전체를 다 불러가지고 다 맡기는 줄 아세요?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맡겼어요. 왜 그럴까요? 예배는요, 섬기는 것도 섬기는 거지만 섬길 때 동참이 돼요. 여러분, 동참하면 살아납니다. 맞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래요. 내가 은혜 받으면 섬기겠다. 여러분, 섬기면 은혜 받아요. 내가 섬기고 준비할 때 은혜 받습니다. 다 대표적인 것으로 주, 그, 그 우리가 전도의 섬김이에요. 우리가 누군가의 복음을 전할 때 내가 살아나요. 왜 가서 제자 삼으라고 한다고 했어요? 누구 살리려고? 나 살리려고 하나님이. 내 은혜 유지하게 하려고 전도하라고 하시거든요. 나보다 못한 사람들 보면서 야, 내가 은혜를 받아요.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니. 이렇게 전해도 안 되는데 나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다니. 내가 은혜를 받아요. 내가 그리고 움직일 때 은혜가 돼요. 섬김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동참하라고 다 불러주셨거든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하나님 부르실 때 다 실천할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 구석구석 이제 해야 할 일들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빼지 마시고 동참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역, 역대상의 일 차 독자가 누구라고 했어요? 포로 귀환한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이 에스라의 일 장, 이 장에서 포로 귀환 명단이 쭉 등장을 하는데 아쉬움이 뭐냐면 레위인들이 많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레위인들. 이유가 뭘까요? 왜, 왜 많이 안 돌아왔을까요? 다른 지파는 많이 돌아왔는데 레위 지파가 많이 안 돌아와요. 왜 그럴까요? 가면 일해야 되니까. 너무 공감되죠? 너무 공감되죠? 아우, 일해야 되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목사님이 전화 오면 전화 받기가 싫대요. 혹시 일 시킬까 봐.
그러지 마세요. 아, 그러면 그런 분들 일을 안 시킬게요. 근데 여러분 일을 안 시키면요, 그게 영광이 아니에요. 어, 여러분 원래는 제가 오늘 말씀 제목 영광의 자리를 빼앗기지 말라라고 정하려고 했거든요. 여러분 영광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길 바랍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들이 안 왔다고 해서 성전에 일할 사람이 없을까요? 아닙니다. 레, 에스라 이 장에 보면요, 레위 지파는 많이 못 왔지만 느디님 사람들이 많이 와요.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에서 일했던 사람들의 후손들이 많이 옵니다. 그 사람들을 따로 명단을 적어놨어요. 한번 집에 가서 찾아보세요. 에스라서에 따로 명단을 적어놔요. 하나님은요, 대체하고 있다는 거예요. 레위 지파가 안 왔지만 다른 사람으로 성전에 일할 사람들 대체해요. 이것을 요한계시록에 촛대를 옮긴다고 표현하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무서운 말이면서 굉장히 축복된 말이에요. 내가 안 하겠다. 여러분 상관없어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분명히 대체할 수 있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영광의 자리를 빼앗기면 안 돼요. 아유, 나한테 일 시킬 거니까. 아니요. 영광의 자리예요. 천국에 가면요, 그것만 남는다고 히브리서에서 얘기했어요. 내가 너가 하는 일들 내가 절대로 잊지 않겠다. 육 장에 얘기하거든요. 정확히 얘기해요. 다 갚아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그래서 영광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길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달되거나 어떤 사역이 주어졌을 때 한숨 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이 영광의 자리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감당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내 나이에 이거 하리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정말 열심히 섬겨서 하나님의 영광을 좀 봤으면 좋겠고요. 은혜를 받아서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합시다. 오늘 예배를 섬기라 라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었는데 우리는 모두 예배위원입니다. 내가 뭐 한 달 보니까 예배위원이 되어 있구나가 아니라 우리 모두 그냥 예배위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섬길 때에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하나님 기뻐 받으실 줄 믿어요. 그리고 분명히 그것은 갚아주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그 하나님의 영광을 좀 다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영광을 경험하겠다고 해도 우리는 그 경험할 수 있는 자리에 없어서 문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이제부터는 섬길 때에 더 기쁨으로 섬기게 하시고 은혜로 섬기게 하시고, 정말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는데 감지덕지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나에게 맡겨주신 것에 대한 감지덕지, 이런 목장을 맡겨주셨음에 감지덕지, 영혼을 맡겨주셨음에 감지덕지, 새로운 사역이 맡겨졌음에 감지덕지, 오늘도 한숨 쉬지 않고 감지덕지한 마음으로 영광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주말의 모든 사역과 우리 목장 사역 가운데 정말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기쁨을 달라고, 우리 교회 기뻐하는 교회죠? 진짜로 기쁨으로 모든 일을 섬길 수 있는 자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